우리 모두 절망에 굴하지 않고 시련 속에 자신을 깨우쳐가며 마침내 올 해방.
대체로 한국 사회의 문화민주화는 전 세계적 흐름에 오십 년 정도 뒤져 있습니다. 반세기. 왜냐하면 천구백육십팔 년에 있었던 거대한 문화혁명이라고 하는 육팔 혁명이라는 게 당시에 박정희에 의해서 예, 완전히 탄압을 받으면서 전 세계에서 거의 유일하게 한국에서만 영향을 못 미쳤어요. 그 결과가 지금까지 나타나고 있습니다. 전 세계가 천구백육십팔 년을 기점으로 완전히 새로운 그런 문화혁명의 흐름 속에 들어갔는데 한국은 전혀 문화혁명의 그런 흐름을, 문화혁명의 세례를 받지 못했고요. 그 과정에서 여성 인권에 대한 또 성에 대한 기본적인 인식 자체가 대체로 세계적 흐름에 비해서 오십 년 정도 뒤처져 있습니다. 페미니즘 사실상 거의 지금 안 돼 있고요. 네, 여성이 하나의 정치적 주체로서 거의 온전하게 대변되지 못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성의 해방, 또 성에 대한 바른 인식, 이런 것들 거의 제대로 안 돼 있어요. 그런 의미에서 지금 배이상원 선생님이 하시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일인데 거기에 대한 왜곡된 인식, 아주 시대착오적인 그런 인식이 지금 지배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우선 저는 교사들이, 교사들이 에, 온전하게 교육 활동을 하기 위해서는 교사의 권한이 분명하게, 좀 더 분명하게 주어져야 된다. 그리고 교사가 교단에서 한 발언에 의해서 이런저런 불이익을 받는 이런 형태라는 것은 정말로 아주 예외적이고 극단적인 경우를 빼고는 이렇게 일상적으로 이런 일들이 그야말로 민원의 지뢰밭을 건너는 것 같다. 이런 말이 나올 정도가 되면 교육이 이루어지기 불가능한 거죠.